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요 며칠 편집한답시고 사진만 영상을 올려드려서 죄송하네요. 영상을 찍어서 아직 편집을 할 기술은 못되고 <laughs> 워터코인도 살짝씩 이렇게 물이 들어가네요. 저건 이렇게 노랗게 돼갖고 변하는 게 아니라 진짜 물이 드는 거예요. 물이 드는 거. 언제나 초록초록 할 줄 알았더니 바깥에 있으니까 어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죽는 애는 요렇게 요렇게 노랗거든요. 이제는 물, 물이 들어가는 거 맞죠? <laughs> 예쁩니다, 우리 아가들. 아침에 밭대기 애기들 있잖아요. 한번 점검했는데 얘는 이렇게 그늘 뒤에 숨어서일까요? 이렇게 애들이 쑥 자라갖고 그때 언니들이 준 잇꽂이를 여기다 꽂아놨는데 이게 좀 원래 웃자라서 왔었나? <laughs> 기억이 안 나네, 안 납니다. 응? 아무튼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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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도 심어놨고요. 이렇게 뽀송뽀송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 이쪽에 쟤도 여, 여기서 다 뽑아갖고 또 조그만 분에 옮겨주고 했는데 어느새 또 얘도 그때만 해도 얘는 옮길만 하지 않다라고 판단해서 안 했는데 세상에 이렇게 얼굴을 그냥 자랑하고 있습니다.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, 얘네들도. 그죠? 얘는 엄마 몸이 완전히 다 참 이런 건 신기한 것 같아요. 우리가 뭐 어떤 얘기에서 뭐 수생이나 축생이나 인생이나 이렇게 얘기하듯이 흑계리 잇꽂이도 제가 요걸 조그만 분에다 옮겨줬다가 일로 다시 심은 이유가 얘 있죠, 얘. 얘가 벌레를 먹었어요. 그리고 힘을 못 쓰더라고요. 그러더니 여기서 세상에 이렇게 물이 들고 있었어요. 그래도 이렇게 나온 거예요, 얘도 또. 저쪽 잎이 없잖아요. 요렇게 돼야 되는데 저렇게. 아무튼 신기한 아가들입니다. 진짜 이렇게 눈 씻고 <laughs> 눈 씻고 찾아보는 재미가 있는 밭대기입니다. <laughs> 살구민 금! 금기 있죠, 이렇게. 올금으로 안 나오고 요렇게 나오니까 더 이쁜 듯 합니다. 릴리패드 그때 다육의 숲 언니가 선물로 줬던 거 그 오며 가며 택배 오며 가며 이렇게 부러졌던 애 여기다 꽂아놨는데 요거는 아까 제가 들춰봤더니 벌써 뿌리가 났더라고요. 가서 어차피 샵에 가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서 신기하죠? 아무튼 얘네 셋 다 하나씩 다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워터코인을 지나 우리 집 소인제, 그리고 제가 일어나야 되네요. 여기선. 너무 이쁘죠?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. 이쁜데. 쟤만 파랗죠 좀. 다른 애들에 비해서. 그죠? 왜 그런지 아세요? 나뭇잎이 어디서 바람에 왔는지 걔가 덮여 있더라고요. 그러더니 쟤만 파래요. <laughs> 예쁘죠? 이렇게 보여야 더 예쁠까? 햇빛에? 그리고 바이솔 잘 크고 있죠? 제주도에서 시집온 아가들 그래도 잘 크고 있죠? 아, 진짜 얘네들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 시간이면 행복해요. 루비 그 푸르등딩 하던 애가 요렇게 됐어요. <laughs> 캘리포니아 화분에 담긴 <laughs> 루비. 쟤는 저번에 세팅해놨던 그대로 있습니다. 아, 얼굴 돌려줬구나. 한 바퀴 싹 돌아보실까요? 감사합니다. 고운 날 되세요. 영상에서 제드 포인트를 못 보여드려서 아가들 다시 보여드리는 거예요.
이쁘죠? 외부에서 찍은 거랑 목소리가 좀 틀린가요? <laughs> 아우, 사랑스러워. <laughs> 정말 이쁘게 키우세요, 여러분들도. 연화바위솔 한 번 더 보시라고요. 얘네들한테 받는 힐링이 더 큰 것 같아요. 여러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